가족이 운영하는 부자트럭 대표 손진원입니다. 오늘 출고하게 된 차량은 2019년 등록한 기아 봉고3 초장축 킹캡 윙바디 차량을 출고하게 됐습니다. 이 차량을 구입하신 고객님은 2012년식 수동 윙바디 차량을 운영을 하셨던 고객님이고, 고객님께서는 이제 고정적으로 이제 고정일 받아서 일을 하시고 있는 고객님인데, 일을 하시던 게 이제 일을 하시던 차가 너무 오래돼 가지고 이 차량으로 대폐차 교체하신다고 해서 저희한테 의뢰를 주셨고, 이 차량 개인적으로 좀 추천드릴 수 있어서 이 차량을 말씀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도 만족하는 금액에 차량을 구입을 해주셨고요. 합리적인 금액에 1톤 오토 전동 윙바디 차량을 찾으신다면 저희 부자트럭으로 연락주시고, 연락주시면 진심을 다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개인용달 번호판 가격은 2,900에서 950, 이 번호판은 300에서 350 소멸성 비용으로 월 24만원씩 발생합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